안녕하세요. 유튜브 영상은 거의 일 년 만에 다시 찾아뵙는 것 같습니다. 제대로 해야지 하면서 결국 미루게 되었는데 이제는 정말 제대로 유튜브도 간간히 올려보려 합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에서 다뤄볼 주제는 바로 신형 아이폰, 이천이십일 년형 아이폰입니다. 이걸 아이폰 십삼이라고 불러야 할지 아이폰 십이엑스라고 불러야 할지는 애플만 알겠지만 저는 일단 아이폰 십삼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아이폰 십삼은 기존 아이폰 십이 디자인을 기반으로 약간의 변화가 있을 예정입니다. 발표는 이르면 올해 구월, 늦어도 시월 중순 안으로는 발표될 것으로 전망 중이며 출시 역시 이와 비슷한 일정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만 현재 전 세계적인 반도체난 때문에 작년처럼 출시가 늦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저는 이번 영상을 위해서 아이폰 십삼 목업을 입수하였는데요. 매번 이쯤이 되면 목업이 중국 오픈마켓 사이트 등에 풀리곤 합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십이 프로와 십이 미니 두 가지 목업을 입수하였는데 이번에는 십삼 미니, 십삼, 십삼 프로, 십삼 프로 맥스 총 네 가지의 목업을 준비하였습니다. 오늘 영상은 실제 기기가 아닌 유출 데이터 기반으로 만들어진 목업을 다루기 때문에 올해 말 실제 나올 아이폰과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다만 작년에 다뤘던 아이폰 십이 목업 역시 거의 비슷하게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참고를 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메인 라인업 아이폰 십삼과 아이폰 십삼 프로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아이폰 십삼과 십삼 프로는 기존과 동일한 육 점 일 인치 스크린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스크린의 구성이 조금 바뀌었는데 일단 목업상에서는 전면부 수화 스피커가 상단으로 이동했습니다. 아이폰 텐부터 쭉 풀 스크린 아이폰의 스피커 위치는 거의 동일했는데 이번에는 노치가 줄어든다는 소문이 있어서 그런지 목업에서도 스피커의 위치가 다릅니다. 카메라 위치는 기존과 비슷해 보이긴 하지만 이건 목업이라서 카메라 위치는 실제 제품과 조금 다를 것 같습니다. 아이폰 십삼은 물론 십삼 전 시리즈의 노치 사이즈가 드디어 줄어든다는 루머가 있어서 목업에도 이렇게 표현이 된 것을 보면 충분히 그럴듯한 이야기로 보입니다. 뒷면을 보면 십삼은 기존 십이 시리즈와 카메라 섬 사이즈가 비슷하지만 카메라 배치가 대각선으로 바뀌었습니다. 목업상으로는 카메라 렌즈 크기가 거의 동일하지만 실제로는 기존보다 카메라 센서가 커질 예정이라서 꽉 찬 디자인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센서가 커지면서 기존 카메라 섬 크기를 유지하고 부품들의 배치를 위해서 카메라 배치가 이렇게 대각선으로 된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디자인이 썩 반갑지는 않은데 정말 이렇게 나온다면 아이폰 식스의 카툭튀, 아이폰 일레븐 프로의 발칸포 디자인 이후로 충격적인 디자인이 되겠네요. 케이스는 기존 아이폰 십이 프로에 사용하던 실리콘 케이스를 착용해봤는데 어느정도 들어맞습니다. 다만 버튼 부분이 조금 달라서 완벽한 호환은 기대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이폰 십삼 프로입니다. 후면에 보시면 와, 카메라가 정말 무시무시하게 커졌습니다. 기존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의 카메라 사이즈와 거의 비슷하게 커졌는데 이는 역시 큰 센서가 적용될 예정이라 그렇습니다. 전 모델에 적용될지 모르겠지만 센서 시프트 방식의 손떨림 방지 기능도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무시무시하게 사이즈가 커진 것 같습니다. 기존에 제가 사용하던 아이폰 십이 프로와 비교하면 대략 이 정도인데 정말 카메라가 크기는 크네요.
옆 동네 울트라 모델이 카메라가 과할 정도로 크다고 놀림을 받았는데 여기도 이제 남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케이스도 기존 십이 프로의 케이스를 착용해보니 버튼 부분은 물론 카메라가 굉장히 커졌기 때문에 호환은 절대로 불가능해 보입니다. 또 맥세이프 카드 지갑을 붙여봤는데 카메라 부분 사이즈가 다르다 보니 아마 맥세이프 자석의 배치나 위치도 조금 바뀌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은 아이폰 십삼 미니입니다. 아이폰 십이 미니는 예상외로 판매가 매우 저조해서 애플이 단종을 고려하고 있다는 루머도 나왔는데요. 그래도 올해까지는 미니 모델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루머로는 현재 아이폰 십삼 시리즈까지는 미니 모델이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십삼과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사이즈와 형태는 거의 비슷하고 전면부 노치 부분의 디자인이 조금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카메라 부분의 배치가 대각선형으로 바뀌었습니다. 아이폰 십삼 프로 맥스의 목업도 구해왔는데 거대한 사이즈는 여전히 적응이 안됩니다. 십삼 미니, 십삼과 마찬가지로 전면 노치 부분의 수화 스피커가 상단으로 옮겨갔고 노치도 기존보다 작아질 것 같습니다. 대화면에 노치까지 확 줄어들 예정이라고 하니 확실히 십삼 프로 맥스에서는 그 차이가 매우 클 것 같습니다. 카메라 부분도 묘하게 더 커진 것 같긴 한데 제가 현재 프로맥스가 없어서 정확한 비교는 힘들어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카메라 부분의 디자인이 굉장히 기묘해졌고 버튼들의 위치가 조금씩 바뀌면서 기존 모델들과의 케이스 호환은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거의 불가능해 보입니다. 특히 프로와 프로맥스 라인업이 카메라가 차지하는 면적이 정말 커지면서 기존 케이스는 물론 맥세이프 카드 지갑류의 부착도 과연 어떻게 될지는 궁금하기는 하네요. 그 외에 십삼과 십삼 프로 맥스에는 지난번부터 들어갈까 말까 했던 백이십 헤르츠의 주사율 디스플레이가 들어간다는 루머가 있습니다. 현재 중국의 저가형에도 구십 헤르츠의 디스플레이가 들어가다 보니 안 넣어주는 것이 이상한 상황이 되어버렸네요. 모바일 기기 백이십 헤르츠를 아이패드에서 처음 선보였던 애플인데 유독 아이폰의 백이십 헤르츠 적용은 굉장히 짠 것 같습니다. 또 디스플레이에 관해서는 엘티피오 기술이 아이폰에도 적용된다는 루머가 있습니다. 엘티피오 기술은 간단하게 말해 디스플레이를 구동하는 데 있어서 더 적은 전력 소모로 배터리를 절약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애플워치에서도 상시 표시형 디스플레이를 선보였던 애플인 만큼 아이폰 십삼 프로 라인업에서도 상시 표시형 디스플레이 에이오디 기능을 적용할 가능성도 꽤나 있는 편입니다. 성능 면에서는 당연히 새로운 애플의 에이 십오 바이오닉 프로세서가 들어갈 것으로 보이며 매번 칩셋 성능 향상에 있어서는 의미 있는 수준을 보여줬던 애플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기대를 해볼만 합니다. 다만 램의 경우 조금 걱정이긴 한데 이번에 아이패드에도 팔 기가를 기본으로 적용해줬던 만큼 팔 기가 램의 아이폰도 기대해볼만 하고 최악의 시나리오는 기존과 동일한 램 용량 유지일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아이폰 십삼 목업을 통해서 올해 말에 출시될 신형 아이폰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저는 현재 아이폰 십이 프로를 애플케어 플러스까지 가입해서 쓰고 있긴 하지만 신형이 굉장히 궁금하긴 합니다. 이번에 바꿔야 할지 말아야 할지는 당연히 발표를 봐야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앞으로 유튜브 영상도 간혹 아이팟 restore나 맥북 자가수리 같은 애플 컨텐츠를 조금 더 업로드해볼 생각입니다. 잠시 멈춰있었던 만큼 더 열심히 해봐야겠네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을 부탁드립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